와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 해볼 거는요, 바로 에반게리온과 콜라보가 오늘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에반게리온 캐릭터 중에 첫 번째로 나오는 아스카 한번 뽑아보도록 할 건데요. 와우, 이거 안 뽑고 넘어갈 수 있어? 지금 확률 같은 경우는 2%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것도 전투씬은 뭐야? 우와, 신기하네. 일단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긴말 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일치해주세요. 제발. 제발 일치해주세요. 제발요. 뒤에 뽑을 게 너무 많아요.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래에서 위로 올릴게요. 에이, 심야링. 와! 우와! 아, 잠깐만. 진짜요? 아이씨! 아, 뭔 테트라야! 아, 뭔 목단이야!
뭐래 보스? 목단.
목단인데. 아, 어이가 없담씀. 아침부터 열받게 하네요. 자, 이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스카가 이렇게 쉽게 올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번 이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간 좀 자. 빠빠빠. 아, 뿌! 가자. 변동은 또 양아치긴 해. 자, 3트 갑니다. 제발요. 진짜 여기서 너무 많이 빠지면 안 되는데 부탁드리겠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내려보죠. 살짝. 변동이 겠냐고. 자, 벌써 4트야? 아니, 벌써 4트라고? 말도 안 돼. 12,000개가 날라갔다고 주얼이? 달려가! 아이씨. 제발! 쉣! 이렇게 터진다고? 아니, 난 성공할 거야. 먹으면 무조건 승리자니까. 이번에 떠야지 조금 정배 느낌이긴 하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퍽! 좀 떠라 좀. 자, 6트. 오, 이번에 뭔가 느낌이 달라. 노란색 주세요. 요! 제발 변! 잠깐만, 7트라고? 이게 맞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아, 제발요.
아니야.
좀 주세요, 제발. 제발 변동. 이제 진짜 거의 마지막이거든요. 한 7, 8트 되면 이제 진짜 마지막인데. 제발. 제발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제발요. 저 너무 힘들어요. 이러면은 저 레이랑 어떻게 뽑으라고요? 에? 한 번만 주세요. 그렇지! 제발 감사합니다. 제발 여기서 아홉 번만 주세요. 제발요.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발요. 제발 여기서 어부노만 주십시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요. 제발. 오케이, 오케이. 네 번째. 제발, 제발 어부노만 주세요. 제발 제가 이렇게 부탁드릴게요. 제발요. 제발 여기서 핏불은 진짜 안 돼요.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부노말! 오, 그래도 먹었다.
エヴァンゲリオン2号機のパイロット、式波アスカラングレーよ。覚えておきなさい。
드디어 먹었어. 그래도 아스카 명함 뽑기는 성공했습니다. 솔직히 돌파도 마렵기는 한데 여러분 지금 돌파하면은 진짜 레이랑 마리까지 진짜 너무 힘들거든. 솔직히 그냥 여기까지만 뽑고 가도록 하죠. 일단 가챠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래도 빠빠룽.